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오늘의 말씀 잠언 22장 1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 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일상의 자녀 교육, 오늘 잠언의 말씀을 보면 어릴 때 가르치라, 어릴 때 가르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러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교육도 어릴 때 해야 합니다. 세계관이 형성되고 사고방식이 형성되기 전에 깨끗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것이 일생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죠. 모세는 엄마의 품 안에서 젖먹이 때 신앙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일생 모세는 거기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디모데와 같이 훌륭한 교회 지도자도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의 사랑 때문에 훌륭한 지도자가 된 것이죠. 두 번째로 축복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부터 온다고 가르쳐줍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재물과 영광과 생명, 이것이 참된 축복 아닙니까? 재물만도 아니고 세속적 영광만도 아니고 재물과 영광과 생명, 이것이 진정한 축복입니다. 이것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자신이 주인이 되려 하기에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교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의 축복이 진정한 축복이다 라고 깨우쳐줍니다. 세 번째로는 축복받는 자의 삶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하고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하라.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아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것은 더불어 사는 삶, 책임적인 삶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때 나만 축복받으면 끝이라는 것이 아니죠. 더불어 살아가는 삶, 축복받은 자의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릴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진정한 인생의 축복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을 때 책임적인 삶을 살아간다. 이것을 간직하고 가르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오늘도 영의 양식 허락해 주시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것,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축복인 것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축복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